안녕하세요. 고래일지 고프로입니다. 지금 시간 삼월 십구일 수요일이고요. 오전 열한 시 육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딱 돈이 되는 내용들로 알차게 영상 준비를 했고요. 자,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시작할 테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현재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보시면 아카시 네트워크, 바운스 토큰, 이오스, 유엑스링크, 크레딧코인, 엑스알피 등등 자, 꾸준한 수익 이어가고 있죠. 자, 특히 이 바운스 토큰은요, 이 어제 절반 매도 시그널 드린 이후에 이 추가 급등 나오면서 이백 퍼센트 수익에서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도달을 했고요. 자, 뿐만 아니라 이 어제 눌림목 자리가 나오자마자 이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잡아드린 이오스, 자, 요 놈도 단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 꽂아드렸습니다. 자, 이렇게 매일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매수 그리고 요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며 함께 이어가고 있는 수익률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, 고정 댓글 링크로 저한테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되고요. 자, 정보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이런 타점들 구경만 하셔도 여러분들 투자에 엄청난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아시죠? 자, 각설하고 오늘의 급등 코인 빠르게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요 레이어제로 가지고 왔는데요. 자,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이 핵심 포인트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정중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우선 일봉 차트로 오늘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제가 미리 그어드린 요 가로줄 세 개 그리고 요 긴 하락 추세선 이렇게 선 네 개가 보이실 텐데요. 자, 지난 흐름부터 짧게 조금 말씀을 드리면 예, 작년 십일월 초부터 십이월 말까지 엄청난 폭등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. 자, 그러다 이 십이월 이 부분 고점을 기준으로 사 개월간 긴 하락 추세가 쭉 이어진 거죠. 자, 그러면서 지금 이 해당 하락 추세선이 형성이 됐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이렇게 긴 하락을 했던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들을 보시면요, 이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거의 없는 수준이죠. 자, 이거는 쉽게 말해서 이 거래량 없는 가짜 하락이요. 자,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사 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만들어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 말인즉슨 이 세력들은 언제든지 가격 상승을 주도할 준비를 지속적으로 해왔다라고 하는 겁니다. 그렇다 보니 개미들 입장에서는 가격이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이 매물대를 다 이탈을 하면서 저점까지 내려오니까 뭐 당연히 물량을 던져내겠죠. 자, 이런 던져낸 물량들을 세력들이 지속적으로 받아내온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는요, 이 지난주 이천이백 원 부근 최저점을 찍은 뒤에 상당히 유의미한 움직임을 보여줬는데요. 지금이 중요하니까요, 잘 따라오세요. 자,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 최저점을 찍어준 이후에 이 정말 폭발적인 매수 거래량이 뿜어져 오면서 굉장히 오랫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하락 추세선을 단숨에 돌파해 주었습니다. 자, 동시에 이 빨간색 오 일, 주황색 이십 일, 이 단기 이평선들의 골든 크로스 시그널가 주면서 본격적인 상승 추세 전환이 시작되었다라고 저희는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자, 하지만 이 폭발적인 수준의 매수 거래량에 비해서 이 아직까지 그 상승폭은 현저히 적은 수준인데요. 자, 지금 현재 눌림목을 주고 있는 지금의 자리에서부터 이 본격적인 분할 매수로 나설 경우는요, 굉장히 높은 확률이죠. 자, 다음 매물대인 사천이백 원대까지 엄청난 급등 수익을 노려볼 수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 최근에 쌓여들어온 막대한 이 거래량들을 본격적으로 이 세력들이 소화를 하기 시작하면 이 사천이백 원 매물대를 넘어설 거고요. 자, 그러면은 다음 매물대 오천오백 원 이어서 육천칠백 원 구간까지도 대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역대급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. 자, 어쨌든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참고만 하셔도요, 이 수익률을 뻥튀기 할 수 있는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. 자, 이런 타점에 정말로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정보방으로 빠르게 입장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오해하실까봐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요, 언제나 항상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고요. 아무런 조건이라든지 비용 같은 거 일절 없으니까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물론 따라오시는 거는 여러분들의 자유예요. 어, 무조건 매수 안 하셔도 되고요. 어, 편하게 관망이라도 해보셔도 좋습니다. 자, 다만 지금 보시는 이런 수익들 있죠. 이러한 수익률은 실제 정보방에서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다는 점 분명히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레이어 제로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고요. 내일 더욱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